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옆 사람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예수님의 제자로 삽시다. 예수님의 제자로 삽시다. 예, 예수님의 제자로 삽시다. 여러분 옆에 여기 보이신가요? 우리 교회 설립 오십 주년 그 기념 행사를 놓고 여러 가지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가 세움받는 거예요. 어, 그것은 박현만 목사의 꿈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핵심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예수님 제자로 세워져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고 일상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을 다른 사람에게 흘러보내는 삶을 그 살 목적으로, 그런 목적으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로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이제 오십 주년까지 가려면 한 몇 년이 남았습니다. 올해 한 해 또 내년 점점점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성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제가 읽은 내용인데요. 요즘의 말로 바꾸면 아재 개그일 것 같아요. 어, 소크라테스가 내 자신을 알라 그렇게 이야기했죠. 근데 자신을 잘 모르고 착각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국어 선생님은 내 주제를 알라 이렇게 말하죠. 주제 파악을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학 선생님은 내 분수를 알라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분수를 알고 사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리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지리 선생님, 내 위치를 알라. 내 삶의 자리와 위치를 알고 사는 것, 소중하고 귀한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온 주인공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자신의 주제와 분수를 모르고 그냥 날뛰고 살았어요. 어쩌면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 있는지도 몰라요. 그 사람의 이름이 여러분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 사울. 일 절에 보면 사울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의 히브리식 이름이에요. 제가 오늘 설교하다 보면 어쩔 때는 사울이다 그러고 어쩔 때는 사도 바울이라 그럴 텐데 우리 연세가 높으신 어르신들 헷갈리지 마세요. 똑같은 이름이에요. 어, 사도 바울, 변화되기 전 이름, 히브리식 이름 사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일 절, 이 절이에요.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그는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갔어요. 일말의 양심의 가책도 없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했어요. 우리가 이미 팔 장에서 살펴보았잖아요. 어, 신실한 종이었던 스데반 집사님이 돌로 쳐 죽임을 당하는 그 현장의 가장 앞자리에 사도 바울이 보고 있었어요. 그때 그 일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이십육 장 이후에 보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이 회심한 경험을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장 구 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해야 될 줄을 스스로 생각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신앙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것입니다. 이십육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외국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끌어다가 옥에 가두는 그 일을 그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아주 열심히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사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을 향한 그 확신과 그 열정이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그 커다란 착각, 그 착각을 바꾸기 위해서는 그냥 보통 일상의 평범한 일상의 삶과 가지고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큰 충격이 필요한 것이죠. 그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메섹 사건이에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볼까요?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사 절은 같이 읽으시죠. 시작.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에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아멘.
사실 모든 사람들이 이 다메섹 사건처럼 빛으로 오시는 어떤 특별한 그 체험이 있어야만 예수 믿는 것은 아니에요. 디모데처럼 가정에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이러한 특별한 충격적인 사건이 필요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크게 착각하는 사람, 자신이 백 퍼센트 옳고 다른 사람이 다 틀리겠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큰 충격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도 바울을 위해서 다메섹 사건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울이 박해하고 반대했던 그 예수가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대하고 갈망했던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목적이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자신의 생명의 주인이 되시고 그분을 완전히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충격적인 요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 빌립보서에 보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그 배경을 자랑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배경으로 따지면 나는 너희들에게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태어난 지 팔 년 만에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에 속한 히브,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이스라엘 사람이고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그 율법으로는 바리새파다. 바리새파다 그 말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다 그 말이에요. 율법을 하나도 어김없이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울은 그 바리새파였어요. 그리고 유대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석학이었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그 밑에서 공부했어요. 그리고 태어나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다소 사람이라고 그걸 표현했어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으로 이민 가잖아요. 그러면 이민을 가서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영어를 잘하는데 우리 한국의 문화도 잘하고 한국말도 우리 한국 사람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당시 문화의 중심에 했던, 세계 중심에 했던 헬라권에서 태어났고, 그래서 헬라말을 잘할 뿐만 아니라 히브리 문화에 대해서 잘하고 히브리 말도 아주 잘하는, 그러니까 전혀 세상에서 내놓으면 전혀 꿀릴 것이 하나도 없는, 그래서 어, 내 스스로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러니까 자신이 완벽한 사람이라고, 신앙적으로나 내 삶의 배경으로나 완벽한 사람이라고 그는 생각하며 살았어요. 그래서 그가 극적인 체험이 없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에게 다메섹 사건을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 어떻게 믿으셨어요? 그냥 예수님 믿는 부모 밑에서 자연스럽게 여러분 믿었습니까? 아니면 사도 바울처럼 큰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 믿게 되었습니까? 그냥 평범하게 믿게 된 건 여러분 감사할 일이죠. 여러분, 충격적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람을 하나 꼽으라 하면 여러분 초대 문교부 장관, 그때는 문체부였을 거예요. 문체부 장관을 지냈던 여러분 이어령 교수님 아시죠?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 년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의 품으로 갔어요. 근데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런 아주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지성이 풍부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올 공간이 없었어요. 성경을 많이 읽었는데 성경을 문학적으로 읽었지 신앙으로 읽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그가 예수를 믿게 된 계기는 그의 딸, 딸에게 커다란 시련이 찾아온 것이 예수님 믿게 된 계기가 됩니다. 그의 딸 그 이민아 씨가 이화여대를 갔어요. 아주 수재였습니다. 영문학과 불문학을 복수 전공했어요. 삼 년 만에 올 에이학점을 맞고 조기 졸업합니다. 아주 수재였죠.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영문학 석사학위를 받습니다. 근데 나중에 삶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로스쿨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졸업하고 유명한 로펌에 들어가서 근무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엘에이 지방법원의 검사로 발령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자랑스러운 그 딸일까요? 교민 사회에서도 앞으로 장래가 유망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에게 시련이 찾아왔는데 그 시련이 뭔가 하면 암이 찾아와요. 근데 설상가상으로 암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그의 작은 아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어떤 진단을 받는가 하면 이런 진단을 받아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그래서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엘에이는 좀 복잡하니까 하와이로 이사를 갑니다. 그리고 자신이 암이 걸렸음에도 그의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아주 막 부산하고 막 이런가 봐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면서 자, 자신의 몸을 돌보지 못합니다. 근데 그 암의 후유증으로 망막이 손상돼요. 시력을 점점점 잃어갑니다. 그것을 그 아버지 이어령 교수가 나중, 나중에 알게 돼요. 하와이로 그 딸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딸이 시력을 잃게 되어 살아있는 동안 다시는 내 얼굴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을 정말 끔찍하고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그의 책에서 그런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성경을 몇 번을 읽었지만 문학적으로 읽었던 그 성경을 신앙의 눈으로 성경을 읽게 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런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사랑하는 딸 미나에게서 빛을 거두시, 거두지 아니하신다면 남은 삶을 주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겸손하지만 아주 간절한 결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얼마 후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력이 잃어가서 설거지 할 때도 설거지를 잘 못했대요. 물이 막 튀기고 이랬던 그 딸이 이제 수술을 받기 위해서 병원을 찾아갔는데 의사 진단이 망막이 다 회복됐다는 거예요. 거의 다 회복됐다는 거예요. 수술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해롱 교수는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습니다. 여러분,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이 세례를 베풀었어요. 여러분, 이성적이고 지성으로 가득 차있던 그에게 예수님이 들어올 공간이 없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은 평범하게 예수 믿기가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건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한 것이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고 신앙적으로 완벽했고 세상의 배경도 그 누구에게 빠지지 않는 그 사도 바울에게 예수님이 들어갈 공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특별한 체험이 그에게 필요한 것이죠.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없었기 때문에 특별한 체험이 사도 바울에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평범하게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라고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살 수 있다면 그건 감사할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다메섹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인간이 신을 찾아갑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찾아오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몰랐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거예요. 사도 바울을 찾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을 박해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긍휼하심과 그 사랑이 사도 바울을 향해서 있었고 그 사도 바울을 찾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진정으로 자기 자신을 볼 수 없어요. 사울은 자신이 박해했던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그는 거꾸러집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자기의 실존을 인간은 비로소 보게 돼요. 그가 나중에 믿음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디모데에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렇게 편지를 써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이에요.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을 때 알지 못한, 못하고 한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은 믿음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 이 마지막 부분은 개역개정이 더 번역을 잘했어요. 죄인 중에 나는 괴수니라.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예수님 만나기, 만나기 전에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자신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율법 앞에서 완전한 사람이다. 저 예수 믿는 사람보다 내가 훨씬 더 나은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어요. 근데 빛으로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나는 자신을, 나를 본 거죠. 죄인 중에 나는 괴수다. 자신의 실존을 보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비로소 자신이 지금까지 진리라고 믿고 따랐던 그것이 허상이었고 가짜였다는 사실을 그는 알게 됩니다. 나는 내 신념으로, 내 철학으로, 내 종교의 이름으로 인생을 살았는데 사실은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사실을 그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발견한 순간 그는 엎드러지면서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여러분 오 절을 보십시오. 오 절 제가 읽습니다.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이 땅에 엎드려지고 제일 먼저 했던 고백이 주여, 주님 그렇게 불렀어요. 이 말씀은 자기가 자신의 주인이 아니라는 신앙 고백이에요. 자신을 다스리시고 새롭게 해주실 새로운 삶의 주인을 만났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인 동시에 자신이 깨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주님을 향해서 당신은 누구냐고 묻습니다. 그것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박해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는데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데 어떻게 박해했다는 말이에요? 박해한 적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사도 바울에게 너가 나를 박해했다고 지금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고 교회를 박해한 것이 나를 박해한 것이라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야. 예수를 믿는 사람들, 교회를 핍박하고 욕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핍박하고 욕하는 것이 되는 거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비난한다면 그것은 곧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나중에 이것을 깨닫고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다. 그러니까 머리하고 몸하고 하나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박해하는 것은 곧 머리 되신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나중에 깨, 깨닫게 돼요. 그가 서신서에 그렇게 기록해 놓았어요.
여러분, 그런데 사울은 자신의 자아가 깨지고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그 순간 눈이 안 보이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 말씀이 팔 절 구 절입니다. 팔 절 구 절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보시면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랬으니까 계속 그런 게 아니라 사흘 동안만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여러분 고통을 선물로 주실 때는 언제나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고통을 줘요. 첫 번째는 그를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에요. 평범한 일상의 삶 속에서는 우리는 별다른 문제의식 없이 그냥 적당하게 살아갑니다. 나에게 고통이 찾아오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해요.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비로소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통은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그것을 깨달을 수만 있다면 고통은 선물이에요. 두 번째로 고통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가 하면요, 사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 그가 고집부리고 그 길로 도저히 안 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종종 고통을 통해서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그 길로 인도하실 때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야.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다메섹에서 만난 그 예수님 그 경험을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을 보시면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이게 고통 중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자신에게 전달되었다는 것을 그는 이제 깨닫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나는 그것을 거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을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야. 이게 고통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붙잡았다는 신앙 고백인 거야.
하나님은 때때로 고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의 길로, 사명의 길로 보내십니다. 고통이 나를 새롭고 복된 삶으로 인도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 고통을 인내함으로, 감사함으로 받고 견딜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교회를 그토록 박해하던 사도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새롭고 올바른 인생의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사울은 그 길로 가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반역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영원한 가치를 붙잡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때로는 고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은 매 순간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부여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주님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 반응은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 됩니다. 우리가 아직 주님을 몰랐을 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오늘 제가 서두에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때 예수님의 제자로 살자고 인사를 하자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다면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길을 닫아서는 안 됩니다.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 부르심 앞에 우리 모두가 길을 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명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 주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이루도록 최선의 삶을 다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그 길은 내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과 함께 손잡고 가는 길을 잊지 말고 때로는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지, 있다 할지라도 그 사명의 길을 잃지 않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